안녕하세요. 줄기의 신 닥터신입니다. 줄기세포를 사랑해온 의사 신동진이라는 의미가 되겠죠. 사람들이 흔히 줄기세포 가슴 성형과 단순 자가지방 이식을 해서 한 가슴 성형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오늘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가지방 이식이란 건 복부나 허벅지 쪽에 있는 지방을 빼서 지방 그대로 가슴에 주입하는 걸 자가지방 이식이라고 하겠죠. 줄기세포 가슴 성형 같은 경우는 지방을 추출한 다음 특정 지방에서 줄기세포를 추출을 하게 됩니다. 추출된 줄기세포와 지방을 섞어서 가슴에 주입을 하게 되는데, 줄기세포를 추출을 한다는 건 뭐냐면 지방세포에서 줄기세포를 떼내는 과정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떼내는 과정에서 줄기세포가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활성화가 됩니다. 활성화된 줄기세포가 들어가야만 제대로 된 줄기세포 효과를 볼 수가 있어요. 그거는 조금 차이가 있을 수가 있는데요. 지방 흡입을 할 때는 지방 흡입 전문 장비가 있습니다. 장비를 쓰는 이유는 뭐냐면 좀 스킬이 서툴르거나 초보자인 의사라도 특별한 부작용 일으키지 않고 다량의 지방을 편하게 뺄 수 있는 그런 장비입니다. 저도 이제 예전에 이 장비를 쓰다 보니까 문제가 뭐냐면 그런 장비를 써서 지방을 빼게 되면 다량의 지방들이 손상된 채로 나옵니다. 가슴에 주입을 하게 되면 생착률도 떨어지고 괴사 현상이나 이런 부작용이 생길 가능성이 높아지게 됩니다. 줄기세포 가슴 성형할 때는 지방 흡입 장비는 사, 사용하지 않고 좀 힘이 들고 불편하더라도 낮은 압력으로 부드럽게 지방세포가 손상되지 않게 지방을 뽑게 됩니다. 만약 줄기세포 가슴 성형을 제대로 하고 싶다, 지방 흡입에 대한 스킬이 좀 어느 정도 있는 노하우가 있는 의사가 낮은 압력 하에서 지방이 손상되지 않게 부드럽게 뽑아야만 가장 손상 안 된 지방을 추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줄기세포 가슴 성형하는데 가장 기본이거든요. 줄기세포 가슴 성형을 하는 경우 수술 시간이 보통 복부 허벅지 지방을 빼고 줄기세포 추출하고 주입하는 시간까지 보통 한 세 시간 정도 걸립니다. 만약에 수술 시간이 너무 짧다, 줄기세포 수술이 아닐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왜냐하면 지방 빼는 시간도 필요하고 줄기세포 추출하는 시간이 보통 한 시간 반 더 걸리거든요. 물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가장 먼저 나온 지방을 줄기세포 추출하는 하도록 넘기고 그 다음 나머지 지방 추출을 한 다음에 추출된 줄기세포와 지방을 섞어서 주입하는 식으로 가급적 시간을 줄이기 때문에 그렇게 줄여도 보통 세 시간이 걸립니다. 만약 그거보다 짧게 수술이 끝났다 그러면 정통 줄기세포 수술이 아닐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또 줄기세포 시스템을 갖추려면 고가 장비, 소모품 이런 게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생각보다 싸다면 정통 줄기세포가 아니고 편법을 썼을 가능성이나 단순 지방이식을 하고 줄기세포라고 돌려서 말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가지방 이식술과 줄기세포의 차이점은 뭐냐면 이식된 지방의 생착률 차이입니다. 최근 논문 발표한 그러니까 생착률이 평균적으로 칠십오 퍼센트 정도 나왔거든요. 그런데 단순 자가지방 이식을 하는 경우는 보통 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 정도밖에 생착률이 안 나옵니다. 단순 자가지방 이식을 해서 생착률이 이렇게 나오는 이유는 뭐냐면 들어간 지방이 제대로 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들어간 지방에 모세혈관이 연결돼서 영양 공급을 받으면서 이 지방이 그 자리에서 자리를 잡아서 죽지 않고 유지가 돼야 되는데 이 모세혈관 연결이 튼튼하지가 않기 때문에 이게 유지가 안 됩니다. 줄기세포 성형을 하게 되면 줄기세포 자체가 모세혈관이나 이런 걸 빨리 만들어주고 또 혈관 자체가 튼튼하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사람마다 약간 차이는 있겠지만 삼 개월 이후에는 거의 사이즈가 유지된다. 줄기세포 가슴 성형 특징이 뭐냐면 구멍만 뚫어서 하기 때문에 흉터에 대한 이런 흔적도 없고 촉감이나 이런 게 자연스럽고 가슴 라인이나 몸매 라인이 자연스럽습니다. 그래서 나 수술했어 이야기하기 전까지는 모릅니다. 줄기의 신이 오늘 내용을 간단히 정리해 보겠습니다. 단순 자가지방 이식과 줄기세포 이식술 차이점, 환자분 입장에서 구분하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단순 지방 이식은 말 그대로 지방만 빼서 그대로 주입을 하면 되기 때문에 수술 시간이 짧고, 줄기세포 성형은 줄기세포 추출 시간이나 이런 과정이 있기 때문에 시간이 좀 더 걸린다는 그런 차이가 있고요. 단순 자가지방 이식 같은 경우는 지방만 넣으면 되기 때문에 뭐 특별한 장비가 필요하진 않습니다. 그냥 지방 빼는 장비만 있으면 수술이 가능하고, 줄기세포 성형을 하기 위해서는 줄기세포 추출하는 좀 더 고가의 장비나 이런 시스템이 필요하다는 그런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단순 지방 이식보다는 줄기세포 가슴 성형이 상대적으로 좀 고가일 가능성이 높다. 또 수술 후 경과도 단순 지방이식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들어간 지방이 제대로 살기 힘들다 보니까 생착률이 떨어져서 그만큼 효과가 떨어질 수가 있고요. 줄기세포 가슴 성형을 한 경우는 줄기세포 자체가 생착률을 높여주니까 생착된 이후에는 반영구적으로 갈 수가 있다. 그런 차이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설명드린 차이점, 특징을 잘 기억을 하신다면 줄기세포 가슴 성형을 하고 싶으실 때 병원을 선택하시고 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줄기의 신 닥터 신이었습니다.